는 움직인 거리를 물어볼 문제가 되겠습니다. 거리니까 절대값을 해야 되는 것이죠. 양수, 음수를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합성하게 되면 2 루트 2에다가 sin 파이 t 플러스 알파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탄젠트 알파는 여기서 a분의 b니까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4분의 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2 루트 2에 sin의 파이 t 플러스 4분의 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것은 이제 t라고 하는 것이 0부터 4분의 3까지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이제 양수가 되겠고요. t가 4분의 3을 넘어가는 순간 이게 파이가 넘어가면서 이제 음수가 되겠죠. 4분의 3을 넘어가는 순간 3부터 1까지 되겠죠. 이때는 이제 우리가 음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은 이제 절대값이 되는 거니까 integral 0부터 4분의 3까지는 그냥 이것을 vt를 dt 하면 되겠고요. 그러나 4분의 3부터 1까지는 이제 마이너스에서 vdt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적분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2 코사인 파이 t가 되겠고요. 플러스 파이분의 2 사인 파이 t 되면서 0부터 4분의 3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제 똑같은 거니까 4분의 3에서 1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분의 2를 앞으로 빼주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4분의 3파이, 코사인 4분의 3파이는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2분의 루트 2 되겠네요. 그 다음 이제 플러스 코사인 4분의 3, 사인 4분의 3파이 또 2분의 루트 2 되겠습니다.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0을 대입하게 되면 이제 플러스 파이분의 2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laughs> 마이너스 이제는 1을 대입하게 되면 1 대입하면 이거는 파이분의 2가 되겠네요. 이제 마이너스 이제 4분의 3을 넣게 되면 파이분의 2, 파이분의 2를 앞으로 빼겠습니다. 여기 그러면 1만 남겠죠. 여기는 1 남습니다. 4분의 3을 넣게 되면 이제 코사인 4분의 3파이는 이제 이것은 2분의 루트 2 되겠습니다. 플러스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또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파이분의 2를 묶어주게 되면 이것은 루트 2, 여기도 이제 파이분의 2가 1 되겠죠. 여기도 죄송합니다. 그러면 루트 2 더하기 1 되겠죠. 루트 2 더하기 1 되겠고요. 마이너스 여기는 1 빼기 루트 2죠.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파이분의 2에다가 2 루트 2가 되는 거니까 파이분의 4 루트 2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답은 그래서 4번 되겠습니다. 4번 되겠습니다.